절망의 끝에서 부르신 희망의 노래. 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여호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삼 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석 달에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폐하고 또 그 나라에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 왕 느고가 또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그의 형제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과 그에게 발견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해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성도 여러분, 살면서 이제 정말 끝이다, 더 이상 고칠 방법이 없다 라는 절망적인 선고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의사가 환자에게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라고 말할 때, 혹은 신용불량으로 모든 길이 막혔을 때, 관계가 돌이킬 수 없이 깨어져 버렸을 때 우리는 깊은 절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삼십육 장 말씀은 유다 왕국의 공식적인 사망 선고와 같은 말씀입니다. 한 장 안에 무려 네 명의 왕이 스쳐 지나갑니다. 삼 개월짜리 왕, 십일 년짜리 왕 등등. 그들의 공통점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나라는 기울고 백성은 잡혀가고 마침내 예루살렘 성전은 불타고 성벽은 무너집니다. 화려했던 역사가 피와 눈물로 얼룩진 채 끝이 나는 순간입니다.
왜 이렇게 비참한 끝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돈이 없어서일까요? 군사력이 약해서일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십육 절에서 정확하게 진단합니다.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회복할 수 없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마르페인데 고칠 방법이 없다입니다. 이 말이 바로 유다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오 절을 보십시오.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보내셨으니 이는 그의 백성과 거하시는 곳을 아끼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이스라엘을 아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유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비웃고 멸시하고 욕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손길을 계속해서 뿌리친 결과 그들의 마음은 스스로 고칠 수 없는 상태, 즉 완악함의 절정에 이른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가장 무서운 속성이며 오늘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내 생각, 내 고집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커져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상태, 그것이 바로 고칠 방법이 없는 영적인 위기의 상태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고칠 방법이 없게 되자 십칠 절에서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 유다를 심판하십니다. 성전이 불타고 모든 보물이 약탈당하고 백성들은 바벨론의 노예가 됩니다. 철저한 멸망입니다. 그런데 이 끔찍한 심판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심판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넘기신 것입니다. 역사는 우연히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 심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예언하셨습니다. 심지어 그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이 죄로 인해 지키지 않았던 그 안식년의 율법을 하나님은 땅을 강제로 쉬게 하심으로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가르쳐줍니까? 하나님은 농담하시는 분이 아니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동시에 긍휼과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 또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칠십 년이라는 기한이 정해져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희망의 씨앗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심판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 있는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은 어디에서 이루어졌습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진노와 심판을 십자가에서 대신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되 동시에 우리를 향한 긍휼의 약속을 십자가에서 성취하셨습니다. 이십일 절까지의 이야기는 완벽한 절망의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만약 역대기가 이십일 절에서 끝났다면 성경은 비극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십이 절은 성경에서 가장 충격적인 반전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시간이 흘러 칠십 년이 찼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여전히 바벨론의 포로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돌아갈 힘이 없습니다. 고칠 방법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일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십니까? 놀랍게도 유다 백성이 아닌 이방의 왕, 정복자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백오십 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고레스의 이름까지 정확하게 예언하시며 그가 성전을 재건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절망의 포로 생활에 주저앉아 있을 때, 우리가 고칠 방법이 없다라고 말하며 포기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미 저 반대편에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이방왕 고레스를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고레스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사람, 심지어 믿지 않는 상사나 원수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고레스 왕이 마음이 감동되어 무엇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것이 역대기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올라갈지어다. 멸망과 포로로 내려갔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방 왕의 입을 통하여 올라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복음입니다. 우리의 죄는 십육 절처럼 고칠 방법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죄의 포로였습니다. 십자가는 이십일 절처럼 우리의 완전한 심판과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십이 절에 아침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온 우주를 향한 하나님의 고레스 칙령과도 같았습니다. 사망의 포로들아, 죄의 노예들아, 이제 다 올라갈지어다. 내가 내 아들 예수를 죽음에서 깨웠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된 고레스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바벨론에서 완전하게 해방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무너진 삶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를 다시 건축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은 역대하 삼십육 장의 몇 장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직도 십육 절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비웃으며 완악한 마음으로 버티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십일 절처럼 모든 것이 무너진 멸망의 현장에서 이제 끝이다 라며 절망하고 있습니까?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실한 백성의 이야기는 이십일 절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새 아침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절망의 마침표를 희망의 쉼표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참된 고레스가 되셔서 선포하십니다. 죄와 절망에 포로된 자들아, 다 내게로 올라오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완악함을 회개하고 절망의 자리를 털고 일어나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새 희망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무너진 내 삶의 성전을, 우리 가정과 교회의 성전을 다시 세우는 재건의 여정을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주의 경고를 무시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살았던 우리를 용서해 주옵소서. 고칠 방법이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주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완악한 마음을 깨고 순종하게 하소서. 절망의 끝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게 하소서. 무너진 삶의 영역을 복음의 능력으로 다시 세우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